5년 만에 다시 교회의 귀한 일꾼들을 세우는 공동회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는지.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일들을 함께 이루어갈 사람을 세우는 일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교회는 참으로 감사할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일 기쁨으로 함께 참여하고 그동안 기도해왔던 것처럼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다 공동회를 은혜 가운데 잘 섬기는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특별 새벽기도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는 것을 함께 한 주간 내내 살폈습니다. 오늘은 그 나눴던 말씀들을 모아서 말씀을 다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 본문의 1절로 3절 말씀 먼저 보십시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최초의 교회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세워진 그 교회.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교회에서 가장 처음으로 평신도들의 지도자들을 세우는 말씀입니다. 왜 평신도 지도자를 세우게 됐죠? 읽은 말씀처럼 교회 안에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원래 교회는 하나님이 사도들에게 맡겼어요. 왜 사도들에게 맡겼을까요? 그들이 말씀 맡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말씀으로 세워지는 것이기에 말씀 맡은 자에게 하나님은 교회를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 그런 말씀을 하잖아요. 우리가 말씀, 네? 우리가 2절인가 2절이요? 우리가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하나님이 말씀 맡은 자에게 교회를 맡겼는데 이 예루살렘 교회가 자꾸 커지다 보니까 모든 일들, 여러분 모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일들은요 말씀으로 다스려져야 되고 말씀으로 이끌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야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근데 모든 일들을 다 일일이 다 살피려고 하나 보니까 말씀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회가 커지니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죠? 사람을 세움으로. 그 일을 말씀을 가지고 그 일을 잘 섬길 수 있는 합당한 사람을 세워서 교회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려고 사람을 세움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더라고요. 문제는 이거예요. 1절에 있는 것처럼 히브리파 과부들이 있었고 헬라파 과부들이 있었는데, 아니 히브리파 과부들은 매일의 구제의 대상으로 섬김을 받는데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의 대상에서 자꾸 빠지니까 갈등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사람들, 적절한 사람들 세워서 그 사람들로 그 접대하는, 그 사람을 세우는 일, 그 사람들을 섬기는 일을 위임시켜서 그 일을 맡게 함으로 문제를 해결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얻어지는 교회의 가장 큰 유익이 뭐죠? 네? 이렇게 함으로 교회가 효율적으로 운영이 된과 함께 가장 큰 유익이 뭐예요? 사도들이 3절의 말씀처럼, 2절의 말씀, 4절의 말씀처럼 사도들이 기도하는 일, 말씀 전하는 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도들이 해야 될 본질적인 일에 전념할 수 있게 됐단 말이죠. 그래야 말씀 듣는 사람들이 아, 어떻게 교회를 섬기는구나, 섬겨야 되는 거구나를 깨닫게 될 것이고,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이 그 현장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잘 보면 3절에 사도들이 뭐라 그러죠? 일곱을 택해라 그래요. 그랬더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합니까? 5절에 보면 일곱을 다 택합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는 장로님 4분, 안수집사님 6분, 권사님 8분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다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네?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첫 번째 직분자들을 세우면서 사도들이 일곱을 택하라 그랬더니 교인들이 다 일곱을 택했어요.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다 합하면 18분인데 다 세우십시다.
그 결과가 뭐예요? 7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교회가 더 부흥하는 새로운 역사의 계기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이번 사람을 세우는 이 귀하고 기쁜 공동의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또다시 새롭게 도약하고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인가를 말씀할 때 3절에서 아주 분명하게 밝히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여러분, 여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란 다른 게 아니죠. 성령의 다스림으로 충만한, 성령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는 사람. 말을 바꾸면 그 무슨 일을 하든지 나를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나를 내어드려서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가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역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 지혜가 아니라 위로부터 내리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에요. 근데 성령이 충만한 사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온전한 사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흠도 없고 허물도 없는, 여러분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흠도 없고 허물도 없고 실수도 하지 않는 완벽한 사람은, 성도는 아무도 없다고요. 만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그렇게 이해한다면 우리 중에는 아무도 세움받을 사람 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성령 충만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우리가 모두가 다 연약해서 죄성, 죄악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서 연약함으로 실수하고 넘어져요. 그런데 넘어질 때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한 자인지를 깨닫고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와서 회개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사모하는 그 사람. 여러분, 에베소서 5장 18절에서 성령 충만 받으라 그러잖아요. 명령이에요. 근데 이 명령은 현재형으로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한 번 성령 충만 받으면 끝까지 아무 실수도 허물도 넘어짐도 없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계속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연약해서 또 넘어지니까 다시 일어나서 회개하고 다시 성령의 은혜를 구하면서 성령의 이끄심에 나를 내어 드릴 줄 아는 그 사람.
그러니까 또다시 일어서고 또다시, 이게 계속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명령하신 이유예요. 우리는요, 오늘도 성령 충만 사모해야 되고 내일도 성령 충만 사모해야 되고 순간순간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성령 충만을 힘입어야 돼요. 안 그러면 넘어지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넘어졌다면 또다시 회개하고 돌이켜서 성령의 다스림을 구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요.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 말씀 역시도 완벽하게 지혜가 있어서, 여러분 지혜가 뭐예요? 위로부터 내리시는 하나님의 지혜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밝히 분별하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지혜예요. 근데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이 있는가 말이에요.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말이에요. 없어요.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하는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란 완벽하게 실수와 허물이 없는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고 깨달은 그 사람이 아니라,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니까 이 말씀 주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는 지혜 없는 인생들이어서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알고 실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그런 사람은 없으니까 잘못 살았어도 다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여 그 뜻대로 살고자 애쓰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서 칭찬받는 사람을 선택하라 그럴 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한마디로 말해서 실수와 허물이 없는 완벽한 에이스 성도가 아니고 그런 사람은 없어요. 우리 모두가 연약해서 넘어지고 실패하지만 또다시 일어설 줄 아는 사람, 또다시 성령의 은혜를 구할 줄 아는 사람, 또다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인생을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함께 생각하고 싶은 것은, 그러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의 사역의 현장에서 그는 어떻게 섬기는가, 어떻게 일하는가? 여러분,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으로 일합니다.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여러분, 여기서 지극히 작은 것이란 사람들이 무시하고 관심 두지 않는 정말 사소한 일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관심 갖지 않는, 근데 그 일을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라면 그 일에 충성된 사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지극히 작은 일에도 충성하는 그 사람, 하나님이 큰 일을 맡겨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살필 것은, 여러분, 은혜가 무엇인지, 아니 신령한 일꾼의 신령한 성도로 지혜가 충만한 일꾼은 신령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 전서 3장 3절 말씀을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여러분, 신령한 사람과 반대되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사람이라 그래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신령한 사람이요. 신령한 사람이란 아까 성령의 사람 설명드린 것처럼 영적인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요. 육신에 속한 사람은요, 육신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육신의 인도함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마가복음 7장 21절로 23절 말씀 쭉 읽어보십시다. 시작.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합니다. 여러분, 육신을 따라서 육신에 속한 사람이 되어 육신을 따라 살아가면 이런 더러운 것들이, 왜 우리 안에 타락한 죄성이 있으니까 우리 속에서 이 더러운 것들이 나와서 어떻게 한다고요? 사람을 더럽힌다고. 나도 더럽히고 상대방도 더럽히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이렇게 사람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의 본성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일하는 현장마다 냄새가 나는 거죠. 더러워지는 거죠. 그러나 성령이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신령한 사람인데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말씀의 뜻을 따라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살필 것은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많은 분들이 은혜 그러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해서 무엇인가를 받는 것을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는 방향성으로 말하면 그 반대예요. 은혜란 내가 구해서 받아내는 것이 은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하나님께 붙잡히는 것이 은혜예요. 그게 왜 은혜일까요? 하나님의 것이 될 때, 하나님께 붙잡힐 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감의 통로가 된다고. 그래서 그게 은혜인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은혜가 뭔지를 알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았거든요. 자신의 삶을 주님께 온전하게 내어드렸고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의 손에 온전하게 붙들려서 하나님에게 있는 그 좋은 것들, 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신의 충만함으로 공급받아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게 붙들려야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우리 가운데 다 흘러들어오고요. 그리고 내가 섬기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오. 은혜란 내가 하나님께 구해서 무엇인가를 얻어내는 것을 은혜라고 말하기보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붙잡히게 되는 것, 하나님의 것으로 쓰임받는 것, 그게 은혜. 그 은혜를 고백하는 말씀이 우리 표 성경 구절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 아니고 나는 죽고 주님의 생명으로 내 안에 계신 그분으로 내가 사는 것, 그게 은혜의 삶이에요.
이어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동역하는 사람입니다. 동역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동역은 말 그대로 일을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을 하실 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한 사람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함께하는 공동체, 교회, 그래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역사예요. 하나님은 일하심의 방법이 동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동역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죠? 빌립보서 2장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동역이란 뜻이 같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함께 일을 하려면 뜻이 같아야죠. 뜻이 달라가지고야 어떻게 함께 일할 수 있겠어요. 두 번째, 서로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하는 사랑의 관계를 이루어야 돼요. 마음이 안 맞으면, 서로 격을 지면 같이 일할 수가 없죠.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잘 하려면, 다시 말하면 동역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모두가 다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마음의 중심으로 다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주님을 바라봄으로 형제를 보고, 같이 일하는 사람을요, 그만 바라보면 흠만 보여요. 부족만 보여요. 문제만 보여요. 나보다 잘못하는 것만 보여요. 그러면 동역이 안 되는 거예요. 나도 주님을 바라보고 너도 주님을 바라볼 때, 그 주님을 통해서 형제를 보고 그 주님을 통해서 지체를 바라볼 때 이해도 되고 용서도 되고 용납도 되고 함께 힘을 합할 주님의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하십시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주님을 바라보면서 사람을 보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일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럴 때 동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말씀 중심의 일꾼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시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말씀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말씀 중심의 사람이라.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을 먹어야 영적인 힘이 있어서 주님을 섬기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 사람은 육체의 양식을 먹음으로만 살 수 없는 존재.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살 수 있고 살맛 나고 활력이 있는 거예요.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말씀 중심에 살아 말씀을 읽는 일, 말씀을 묵상하는 일, 말씀을 깨닫고 말씀에 실천하는 그 말씀의 사람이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영적인 힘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일꾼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오늘 새벽에 함께 나눴던 말씀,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4장 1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러분, 성경 속에 일꾼이라는 단어 95%는 다 헬라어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근데 여기만큼은 일꾼이라는 단어가 휘페레테스라는 단어를 쓴다고요. 휘페레테스. 어떤 뜻이라고 그랬죠? 휘포는 뭐뭐 아래, 페레테스는 노를 젓는다. 아래서 노를 젓는다고요. 옛날 고대의 배, 큰 배, 범선들은 항해를 하려면 그때는 엔진 같은 게 없었으니까 사람들이 친히 노를 저어서 배가 움직였다고요. 노예들을 배 가장 밑바닥에 집어넣고 그들로 노를 저어서 큰 배들이 움직였다고요. 지금 그 모습을 말씀하는 거예요. 아래서. 새벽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리가 물 위로 유유하게 고고하게 헤엄치고 다닐 수 있는 것은요, 그 물 아래 오리의 발이 보이지 않는 그 물 속에서 오리의 발이 수도 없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일하고 있기 때문에. 휘페레테스라고 하는 일꾼이라는 이 단어, 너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 그럴 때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의 일꾼은 사람들이 보든지 아니 보든지 상관없이 맡겨진 일을 감당하며 섬기는 그 사람을 휘페레테스라고 그러는 거예요. 일꾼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
그리고 뭘 맡은 일꾼이라고요? 하나님의 비밀, 복음이요. 복음. 우리가 하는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 되어야 돼요. 복음을 전한다 그럴 때 두 가지라 그랬죠. 안 믿는 사람에게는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는 것이 복음의 역사고, 또 하나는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복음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 다시 말하면 구원을 완성시키는 것. 예수 닮은 인격과 삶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이 복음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이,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주의 일을 한다고 할 때 그 일이 어떤 결과를 가져와야 되느냐 하면 복음의 역사의 결과를 가져와야 된다. 안 믿는 사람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내가 주방의 일을 하든 찬양의 일을 하든 차량 봉사를 하든 방송의 일을 하든 그 어떤 섬김을 하든 그 일이 함께 섬기는 모든 사람들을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는 결과를 가져오도록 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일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그 일 자체가 목표가 아니에요. 잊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와 같은 일꾼, 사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일꾼들이에요. 그렇잖아요. 다 부름받아 세움받고 쓰임받는 일꾼들이라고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으로서 이 땅을 사는 동안 귀하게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